아, 근데 옛날 옛날 예, 예전 그 뭐냐 바운파스 들어가서 형 거 봤는데
미션 스타트! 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. 저는
응.
확실히 탄속 빠르더라.
그 탄속 최대로 올릴게요. 아이고 뭐 더 올릴 것도 없지만은.
저기 잠수다, 잠수다. 건담 잠수다. 다운시키지마. 아싸, 먹었다. 오, 뭐야, 저기 프리덤 왜 이렇게 많어? 허건이 근데 진짜 기본은 기본이 너무 좋은 기체라서 빔짜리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예상했어.
어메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예상했어.
어, 잔탄. 살짝 짧네, 아쉽게. 뒤, 뒤, 뒤. 뒤로 프리덤 날라온다.
어, 어,
프리덤이 안 무섭네, 허건 타니까.
아군 격추.
아 근데 어저께 벌써 내가 올린 걸
하지만 이길 수 있어.
예상했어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
다 찾아봤단 말이야?
어.
나드가 요새 그 캐파에 대한 열정이 다시 살아나가지고
아직 사용 못해요.
이런 이런.
열혈 구독자야 지금. <laughs> 내 유튜브. 썰러 가볼까?
급하게 누르지. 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오메, 오메, 뭐야 이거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에이치피가 부족해요.
와, 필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오버하지 마.
뺐으니까 됐어.
끄떡 없어.
어, 우리 편 라인 되게 좋다.
아 뒤에 그라함이구나. 어쩐지.
거야. 시간 따위 중요하지 않아.
우리가 점점 밀고 들어가네. 내가 뒤에서 자꾸 흔들고 있어.
음, 우리가 너무 세, 우리 편.
유닛 상태가 이상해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와, 건담 진짜 좋다.
예상했어.
아군 격추.
떠는 맛이 있지, 건담.
어, 아니 그냥 진짜 뭐랄까, 기본에 너무 충실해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아군 격추.
너무 좋을 정도로 충실해.
예상했어. 에이치피가 부족해요.
이걸 몰라봤어 내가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오버하지 마.
대신에 맷집이 진짜 종이장갑.
근데 실력이 올라가면은 또 새로 깨우치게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알고 있어.
음, 맞아 맞아. 이 빔이 진짜 길더라고.
아 그러냐?
어, 빔이 진짜 길어 형. 이거 타면은 찌기 같아.
점프?
근데 내가 빔질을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빔이 기니까 되게 여유롭게 하더라고.
아, 근데 이거는 너무 좀
위험이 있어요.
다른 애들보다 짤짤이를 좀 더 잘하는 느낌?
이 게임은 짤짤이하기 너무 힘들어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너 언제 왔냐?
방금.
어, 이거 다운돼 있는데 피 달아.
우리 일 분 남았.
아, 근데 이거 시스템 좀 빨리 개편해줬으면 좋겠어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거지 같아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어, 이거 왜 하늘로 뜨냐?
아니, 파티 탈퇴했습니다는 일일이 왜 띄우는 거야 도대체? 이해가 안 가.
이거 귀찮지 않아? 확인 버튼 누르면 계속 몇 개씩 누적돼 있던 것도.
어. 아니, 안 눌러도 별 상관은 없거든? 근데 거슬려.
어.
아군 격추.
그러니까.
하지만 이길 수 에이치피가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어메! 어메, 깜짝이야. 살살 하자, 얘들아.
오버하지 마. 끄떡없어.
에코즈! 아, 다운 누구야? 내 놈이군. 아, 피 맞았다. 대피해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어, 우리 편 되게 잘한다.
예상했어.
아, 저녁 먹긴 먹어야 되는데 아직도 안 먹어가지고 뭐 먹긴 먹어야겠는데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어찌됐든.
아이, 막 타먹으려 그랬는데. 건담 안 좋은 게 삼 번이네. 저거랑 똑같이, 캐파랑 똑같이.
따발. 발판.
삼 번은 확실히 저 누구냐, 막추가 훨씬 좋다.
에이치피가 부족해요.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오버하지 마.
아군 격추.
끄떡없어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어차피 귀찮은 참이었어.
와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여기보다는 확실히 묶기가 활개치기에는 그랜드 캐니언이 더 좋은 것 같아.
알고 있어.
아군 격추.
아, 맞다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옛날에 캐파 마냥 저 뭐냐 점프 점프 높이 제한 있으면은
예상했어.
레벨업
음.
할만하겠는데.
축하해요. 멋지게 성장했군요.
아, 맞아, 맞아. 지금 그 얘기도 나오더라고. 점프 부스터 소모량? 그거 좀 개선해야 된다고. 바체? 제발. 제발! 제발! 아, 이십오 코인이네.